고기가 물었는데 낚싯대 끌고 간다. 아니, 고기가 물었는데 낚싯대 끌고 간다. 줄 걸어야 되는데.
님이 낚시대 키키키키키님이 에헤이.
찌낚시 던져놨는데 고기가 물어가지고 낚싯대 끌고 갔어요.
방글림님이 키읔키읔이어꺼꺼꺼 키읔 오늘 방송 개웃기네. 님이 피싱카트 사장님 닮아요?
가쁘다. 낚싯대 50만원짜리래요.
말보로비스타님이
지금 선수 입장 가고 있어요.
링 세상으로님이 625는 난리도 아니다.
완전 쭉 끌고 갔어요. 저기 바지선 앞에 있는 건가 봐요. 저게 뭐가 톡 튀어나와 있는데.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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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바다사랑 대한민국 말보로비스타님이 황덕도로 낚시대.
우리 웅이 최고다. 50만원 살렸다.
힐링 세상 누구 건데 50짜리 일코도 쿨하시지.
여기 사장님 거.
님이 아 오늘 방송 개웃기노.
대박이다.
방글림님이 이걸 살리네.
와, 차는 오늘
소년의 사랑님이 유튜브 각이다. 고은누리님이 와 오늘 장원이네. 온다 키키키크.
걸었다. 낚싯대 걸었네. 고기 아직도 물려있다.
멍미님이 낚시대 주인분은 저분한테 밥이라도 사야 한다.
낚싯대 보이죠? 잡았다, 잡았다.
행복님이 보여줘요.
오, 잡았다. <laughs> 고기도 이란다, 고기도.
힐링 세상으로님이 카메라 찍어라.
고기도 걸려있다.
걸면 피싱 사장님은 뭐?
아, 통발인갑다, 통발. 아이고, 대단하다.